안녕하세요. 친밀한 성범죄의 저자 안병헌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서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저는 법무부 보호관찰소에서 전자발찌 대상자를 관리하고 있는 무도 실무관입니다. 보호관찰이란 죄를 지은 사람의 재범을 방지하고 사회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촉진시키는 일입니다. 여러분, 전자발찌하면 무슨 생각이 나십니까? 바로 성범죄자겠죠. 참고로 12월 13일 아동 성범죄자 조두순도 전자발찌를 착용하고 출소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대두되고 있는 텔레그램 N번방 성범죄가 얼마나 지능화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조두순 사건처럼 직접적으로 유인하는 성범죄가 있는 반면 사이버 공간에서 호기심을 자극시켜 유인하는 디지털 성범죄가 있습니다. 이렇게 성범죄는 지능화가 되고 있고 그들은 결코 단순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저서 친밀한 성범죄자는 300명 이상의 성범죄자를 밀착 관리하면서 그들을 경험한 바탕으로 연구한 성범죄 예방 지침서입니다. 모든 성범죄 수법을 공유하고 그에 맞는 솔루션을 제시하였습니다. 책 친밀한 성범죄자를 통해 나를 포함하여 사랑하는 사람까지 지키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책은 전국 서점과 온라인 서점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이 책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